아, 얼마나 김영석 목사님 설교가 듣고 싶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조금만 지나면 들으실 수 있으니까. 아, 지난번에는 처음이고 이렇게 조명도 밝고 이래가지고 말이죠. 많이 긴장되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두 번째 뵈서 그런지 조금 낫습니다. 어, 지난번에 못했던 이야기를 좀 나누고 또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교회를 축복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설교를 준비하고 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처음에 왔던 날 생각이 좀 나요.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대로 분명히 왔거든요. 근데 오는데 큰 길가에서부터 점점 좁은 길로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일방통행으로 접어들다가 어느 학교로 들어왔어요. 근데 어디가 중학교고 어디가 고등학교 어디가 대학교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올라와가지고 결국 우여곡절 끝에 그 꼭대기에 있는 주차장에 섰는데 교회가 보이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잖아요. 저 김영석 목사님 전화를 해가지고 교회가 어디야? 그랬더니 바로 거기래요. <laughs> 동생이 담임 목사가 아니었으면 분명 교회가 없어졌거나 이전했다고 생각할 만한 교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정말 자세히 보니까 저 끝에 조그마한 배너가 하나 보이네. 그 거기 있는 화살표 따라오다가 결국 예배당을 찾아온 거예요. 와, 들어와 보니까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이 있고 이렇게 성도님들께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시고 이렇게 은혜로운 예배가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날은 또 아이들이 태어나서 기도해 주는 날이기도 했고 또 새가족 결혼한 분이었나요? 그 왜 어노인팅 그죠? 그 남자분이 그 베이스 기타 치신다는 그분, 할렐루야, 그분이 그분이 오셔가지고 등록하시는 날이기도 했고 또 남자 성도님들이 만찬을 준비해 주신 날이기도 했습니다. 이거 말이죠, 천명교회에서도 잊지 못할 일이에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은혜가 얼마나 넘치고 또 아이들이 이렇게 행복하게 함께 예배하는 교회가 얼마나 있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정말 특별한 교회구나. 정말 감추어진 보화 같은 <laughs> 교회구나. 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 이야기를 같이 나누려고 해요. 배화교회가 꼭 안디옥 교회하고 닮은 점이 참 많은 것 같아서 그 마음을 가지고 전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크게 크게 큰 축으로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예루살렘 교회, 하나는 안디옥 교회. 일 장부터 십삼, 십이 장까지는 예루살렘 교회 중심으로 쓰여진 부분이라면 십삼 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안디옥 교회라는 교회를 중심으로 사도행전이 쓰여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교회죠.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될 때 제자들이 다락방에서, 이제 처음 얘기를 하면 다락방에서 예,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받고 이제 증거하기 시작하니까 하루에 삼천 명, 하루에 오천 명 앉은뱅이 일어나고 옥문 열리고 엄청난 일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죠. 그런데 그때 그 참 좋을 때 사울이라는 인물이 등장해가지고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하잖아요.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는데 아주 앞, 앞장서서 리더가 됐던 사람이기도 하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기독교인들 끌어다가 머리채 잡아가지고 끌어가는 옥에다가 쳐넣은 사람이 사울이에요. 그게 얼마나 그 핍박이 심했으면 도저히 예루살렘 교인들이 버텨내지 못하고 수만 명 모이던 교회가 열두 명 제자 남겨놓고 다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에 처합니다. 그 제자, 그, 그 교인들이 어디로 흩어지냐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이제 쭉쭉쭉 북쪽으로 북쪽으로 도망을 가기 시작해가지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냐면 점점 북으로 가는데 베니게는 한 중간쯤 되고 구브로는 여러분들 보시기에 지도로 이제 서쪽에 섬입니다. 배 타고 가야 되는 데까지 도망가는 거예요. 이제 베니게에서 더 올라가서 안디옥이 나오는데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제가 한번 구글로 쳐봤어요. 그랬더니 제주도도 오백 킬로미터가 안 돼요. 백두산은 가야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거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핍박을 피해가지고. 근데 초대교인들이 놀라운 게 말이죠. 도망가면서도 전도했다는 것. 도망가면서도. <laughs> 십구 절에 보니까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을 인하여, 그때 그 사울 때문에 일어난 환난 때문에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전하는데, 도를 전해요. 도망가면서 기독교인이라는 것 때문에 핍박받아서 감옥 갈 위험에 처하니까 도망을 가는데, 그러면 아닌 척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올라가면서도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그 어떤 상황과 환난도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걸 막지 못했어요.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안디옥 교회 성, 아, 흩어진 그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고백이겠죠. 한계가 하나 있었습니다. 십구 절 맨 마지막에 보면 그 복음을 누구한테만 전했다고 쓰여져 있냐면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 이게 한계였었어요.
근데 안디옥에서는 이제까지와는 다른 전도가 이어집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헬라인에게 드디어 전도가 시작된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구로부터 시작됐느냐 하면 열두 사도도 아니고 어디서 엄청 훈련받은 사람도 아니고 구브로 섬 사람, 구레네 아프리카 북부 아프리카 사람, 저 변두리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예수 믿기 시작한 사람, 그 중에 몇몇 사람 이름도 안 나오는 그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제까지 기독교의 그 예루살렘 교회의 패러다임을 바꿔버린 거예요. 스펙트럼을 확 넓힌 겁니다. 헬라인들은 전도의 대상이 아니었는데 이 사람들이 전도를 시작한 겁니다. 교회의 역사가 달라지기 시작한 거죠. 그 다음에 이십 절에 보면 주의 손이, 이십일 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다한 사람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우리는 여러 가지 편견과 고정관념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정관념이 때때로 우리의 눈을 가리기도 하죠. 제가 몇 년 전에 미국에 있는 한인 목사님들 그 수련회에 참석했어요. 미국에서 한인 목사로서 이게 목회하는 거 좀 외롭거든요. 친구를 만나려면 최소한 여섯 시간은 운전해 가야 이제 한 번 보고 밥 먹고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련회로 모였어요. 그리고 이제 강사를 어느 분을 모셨냐면 그 저희 연회에서 그래도 굉장히 그 복음적인 열정적인 설교가로 유명한 흑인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근데 딱 그 모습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이렇게 좀 이렇게 등치 크신 목사님, 그래가지고 왜 제 동생 목사님하고 같이 좋아하던 그, 그 흑인 찬양 인도자 있어요. 론 캐널리, 론 캐널리. 어, 맞아요. 아, 아까부터 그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 목사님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 이 목사님은 분명히 랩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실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분 설교하시는데 얼마나 파워풀하고 위트가 있고 막 그 영어로 하는데도 깔깔거리면서 웃을 정도로 사람을 막 줬다 폈다 엄청 은혜롭게 목사님을 사랑하게 될 정도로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첫째 날 설교에서 편견에 대한 설교를 하시는데 사람들은 흑인은 다 노래도 잘하고 랩도 잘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중 하나가 접니다. 이러는데 정말 음치시더라고. 예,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민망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제 소화도 시킬 겸 해가지고 목사님을 모시고 농구 코트로 갔네. 근데 목사님 하시는 말씀, 사람들은 다 흑인은 농구를 잘할 거라고 생각하네. <laughs> 당신은 못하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족구를 했어요. 한국 족구를 가르쳐드리고 그것도 잘 못하시더라고.
그 편견이, 그러니까 고정관념이 그 목사님을 바라보는 저와 다른 목사님들의 눈을 다 가려버린 거죠. 예. 우린 다 그 목사님을 사랑하고 좋은데 그 기억이 납니다. 한 달 전쯤이에요. 한 달 전쯤에는 저희 옆집에서 갑자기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순수 인도 사람이거든요. 하루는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제 가족이 다 갔네요. 집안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카레 냄새가 확 나고 뭐 손으로 이렇게 먹는 음식을 해줬어요. 어, 정통 인도 음식 거기서 맛봤습니다. 그 부인 되시는 분은 여기에 이제 가운데 빨간 점 찍고, 여러분들 아시죠? 여기 점 찍는 거. 그게 저는 그 서드 아이라 그래가지고 왜 그 신적인 뭐 그건 줄 알았는데 결혼한 여자분들은 그거 찍는다 그래요. 그리고 그 집에 가봤더니 뭐 향로도 있고 자기들이 섬기는 구루 있죠. 왜 좀 좀 이렇게 현, 현자 뭐 이런 아, 아주머니 사진이 있는데 현자래요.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데 그분들은 그분을 이렇게 섬기더라고요. 이런저런 얘기하고 힌두교에 대해 질문하고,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 사람은 그 복음을 별로 듣고 싶어 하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한 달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는 부탁을 하는 거예요. 성경책하고 십자가를 사줄 수 있겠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더 원했던 건 사실 그 딸을 위해서 기도를 해달라는 거였습니다. 네, 자세한 상황은 얘기하기가 좀 어렵지만은, 그래서 성경책도 준비하고 나무 십자가 준비하고 또 더 갓난애가 있어서 아이들을 위한 만화 버전 성경까지 준비해 가지고 갔어요. 그분들이 찾기 쉽게 성경 구석구석에 인덱스를 열 몇 개 쫙 해놔가지고 찾기 쉽도록 그 집을 방문해서 첫째 날 점심 먹으러 갔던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목회자로 가서 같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함께 인덱스에 놓은 성경을 읽고 그 딸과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줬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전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은 그 가족들이 인도를 방문해 있고요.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자마자 돌아오면 돌아오자마자 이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편분의 그 직장의 그런 그 비자 status 때문에 얼마나 더 살 수 있는지 모르는 그런 상태예요. 마음속에 한편으로 참 너무 좀 후회도 되고 약간 아쉬웠던 거, 왜 더 빨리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까? 그 마음이 드는 거 있죠.
더 빨리 전하지 못한 것이 참 마음이 아쉬웠어요. 저의 편견, 저의 고정관념, 그런 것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미루게 한 겁니다. 다만 지금 바라는 게 있다면 하나님의 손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함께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손이 그분들과 함께 계셔서 언젠가 그분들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근데 바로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이 고정관념을 넘어서 전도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복음 이런 것은 다 유대교 배경에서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유대교 배경을 가진 사람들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었는데 안디옥 교회 성도들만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것도 중심부에서 훈련받은 유명한 사도, 사도를 아니고 변두리 성도들이 그 일을 해낸 겁니다. 목회자가 가서 교회가 세워진 것도 아니에요. 교회가 먼저 세워져서 목회자가 파송된 그런 교회입니다. 사고와 인식, 선교와 전도의 스펙트럼이 넓어졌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물론 그 전장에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을 방문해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을 인해서 회의도 열리고 이게 엄청난 빅 이슈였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때에 안디옥 지역에서는 벌써 몇 명의 무명의 성도들이 그 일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배화교회, 제가 처음에 그 이야기를 한 얘기가 있어요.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여기가 무슨 동이죠? 연건동? <laughs> 필운동. 이 필운동에 계신 분들한테 설문조사를 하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여기에 교회가 있는지 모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우리가 서울 한복판 광화문에 있지만 그래도 언덕으로 올라 올라 일방통행을 지나서 알 수 없는 어딘가에 있는 교회 아니에요. 바로 이곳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서 안디옥 교회에서만 일어났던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소망합니다. 저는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해요. 예. 첫날 와서도 느꼈지만 우리 찬양 인도하시는 간사님, 아, 저기 계시구나. 예. 찬양 인도하시는 간사님, 아, 정말 진취적이고 얼마나 좋습니까? 늘 어디론가 전진하시잖아요. 찬양 인도하시면서. <laughs> 너무 좋아요. 예, 찬양, 찬양 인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도 은혜 받고 정말 수, 수천 명 모이는 교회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전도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찾아가는 성경 공부하시는 전도사님이라고 들었어요. 예, 완전히 새로운 스펙트럼입니다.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셔야 할 때 하나님께서 배화교회를 사용하시길 원하고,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변화시키시고자 할 때 우리 배화교회를 통해서 넓어지고 깊어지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말을 듣고 바나바를 파송했어요. 훌륭한 목사가 이제 파송된 겁니다. 그런 목사님이 오셨으니 교회는 더욱 성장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그래서 큰 무리가 주께 더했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평안하고 성장하는 그런 교회죠. 그러면 성도도 목회자도 그냥 그 감, 그, 그 성장과 은혜를 인조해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바나바가 사울을 찾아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오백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렸죠. 바나바가 사울 찾아가기 위해서 다소까지 갔는데 거의 이백오십 킬로미터예요. 그 바쁜 교회 일정 뒤로 하고 그 먼 길 찾아가서 삼 년 동안 근신하고 있는 사울을 동역하자고 데려온 겁니다. 저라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루살렘에서 신앙생활 잘하던 성도들이 왜 이곳까지 밀려왔습니까? 그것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도 모른 채 그렇게 떠밀려 올라온 이유가 누구 때문이에요? 사울 때문이거든요. 그들의 기약 없는 피난, 투옥된 교우들 뒤로 하고 이별해야 했던 그 아픔의 원흉이 사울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울을 데리고 온다는 거예요. 사울은 동역하기가 쉽지 않은 사람이에요. 성격상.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직후에 이 사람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요. 자기가 핍박했던 그 동네로 돌아가가지고는 사람들을 전도하는데 이 사람의 말이 얼마나 강한지 주로 전도 방식이 말싸움이었어요. 말싸움. 말싸움으로 어떻게 전도가 돼요? 그 사도행전에 보면 사울이 전도하는 거 보면 주로 반대자들을 그의 뛰어난 지식과 논리로 굴복시켰더라, 이렇게 나와요. 네, 굴복시키는 스타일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부목사로 데리고 왔어요. 근데 담임 목사를 회의 시간마다 굴복시키더라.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저라면 힘들 것 같아요. 그거 어떻게 동역을 해요? 근데, 근데 그 제가 바나바 입장이면 좀 같이 동역하자고 와 찾아와도 고민될 상황인데 데리러 간 거예요.
바나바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 범교단적인 애물단지 목사가 바나바를 만나서 어떻게 변합니까? 기독교의 역사를 만드는 선교사가 됐어요. 바울은 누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느냐? 저는 늘 바울은 바나바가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탁월한 신학을 가르친 가말리엘이 있고 성령께서 그를 만드셨지만 속사람이 아, 저, 저, 겉사람은 빼하고 속사람을 새롭게 하셨지만 바나바가 없었다면, 하나님께서 바나바를 사용하시지 않았다면 성경 얘기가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아름다운 멘토 멘티 그리고 동역자의 모습입니다. 안디옥 교회 평신도도 참 훌륭해요. 사울을 본인의 선생으로 목회자로 받아줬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 사울을 세워줍니다. 내 친구 아무개가 너 때문에 감옥 갔다. 이럴 수 있잖아요. 우리 가족이 너 피해서 도망가느라고 뿔뿔이 흩어졌다. 원망하고 미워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사울을 세워줬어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사울이 목회자의 모습을 갖춰갑니다. 그래서 십삼 장에 보면은 처음 전도를 가는데 사울이 이름을 바울로 바꿉니다. 그 성도들 모름, 그 모습을 보고 그, 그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큰 자였던 사울이 작은 자인 바울로 바뀌는 거예요. 참 훌륭한 교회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몇 년 전에 논문을 발표했는데 제목이 무엇이 당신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그겁니다. 뭐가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대부분 떠오르는 것이 재산이나 명예나 성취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연구 결과는 뭐냐 하면 나를 믿어주고 사랑해주는 소수의 사람들, 그것이 행복을 준다고 합니다. 바나바 그리고 안디옥 교인들은 사울에게 이런 사람이 되어준 거죠. 제가 미국에서 두 번째로 목회했던 곳이 메디슨빌이라는 교회예요. 첫 번째 교회에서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이제 메디슨빌이라고 오하이오 신시내티 추신수 있던 그, 그 동네예요. 거기에 있는 한인교회로 부임을 했는데 교인들이 얼마나 그 목회자를 세워주는지 몰라요. 그 저하고 저희 아내는 지금까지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를 세워주고 만들어주는 교회. 잘하는 거 있으면, 잘하면 뭘 잘하겠어요? 이제 목회 한 십 년 정도 했던 그 초년병 목사인데 잘하는 거 있으면 그렇게 칭찬해줘요. 격려해주고. 잘 못하는 거 있으면 말 안 해요. 기도해주고 기다려줬습니다. 아유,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여러분, 칭찬은요, 칭찬은 들으면 속삭입니다. 그죠? 근데 비판은 소리쳐요. 그래서 칭찬을 열 마디 들어도 비판 한 마디를 들으면 그 소리가 더 크게 들리거든요. 근데 제가 메디슨빌 교회에 참 감사한 거는 비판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칭찬과 격려와 기도가 목사를 목사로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 제가 그랬어요. 그 교회는 어느 목사님이 오셔도 훌륭한 목사님으로 만들어줄 교회다. 배화교회에서 우리 김영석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시는 전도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안에서 이 안디옥 교회의 멘토, 멘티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이 사랑의 공동체의 이야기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제 동생이 교회 이야기를, 아, 김영석 목사님이 <laughs> 저에게 어, 교회 이야기를 가끔씩 해요. 저도 물어보고 궁금하니까. 근데 이제 저희는 서로 쌍둥이나 비슷하거든요. 일 년 차이로 연년생으로 지금까지 살아오니까 이야기하면서 감정을 느끼잖아요. 그런데 정말 깊이 고마워하고 있구나 제가 느낄 정도로, 아, 제, 제가 그렇게 느꼈을 때가 있어요. 동생이 교회 얘기를 하는데 동역자 이야기를 할 때 그랬어요. 예. 전도사님들이 어떻게 목회를 위해서 성, 헌신하는지, 성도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동역하시는지, 아, 그 이야기를 듣는데 그 마음이 전해지니까 저도 얼마나 기쁘고 자랑스럽고 또 감동되는지 몰라, 몰랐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모든 분들, 십 년 뒤, 이십 년 뒤 한국교회의 선교와 역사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기를 원하고, 그 뿌리에 우리 배화교회가 있었노라고 후손들이 알아주는 그런 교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 핍박자를 품어주고 오히려 훌륭한 사역자로 세워주는 교회, 그리고 십삼 장에 나오는 얘기지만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을 교회의 다섯 명의 리더 중에 하나로 세워주는 교회. 그 헤롯이 예수님 핍박했던 그 사람, 그 젖동생 같은 유모 가족이죠. 그 마나엔을 교회 리더로 세웠거든요. 그런 교회. 이런 이야기들을 그 도시 사람들이 다 듣게 됐어요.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이 최초로 바로 이 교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한참 됐지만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받았던 것, 바로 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이십육 퍼센트가 넘었다고 합니다. 근데 정작 사람들은 기독교인을 기독교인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우리가 홍길동도 아니고 기독교인을 왜 기독교인이라고 안 부르냐고. 제가 차라리 제 이 얘기는 못하겠어요. 이 시대가 이렇습니다. 바로 이런 시대에 바로 여러분들이 세상이 알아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스펙트럼이 한국교회를 풍성하게 하고, 여러분의 사랑이 서로의 삶을 열매 맺게 하고, 여러분의 삶과 신앙생활이 세상의 그것들과 달라서 세상의 입을 통해서 아, 저 배화교회 사람들은 진짜 그리스도인들이다 하고 인정받게 되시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그래서 점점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